사랑의 인사 둘째 주 첫째 날, 하루가 주는 특전.
하루하루란 얼마나 값진 생의 특전인가. 거창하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헬렌 니어링.
긍정적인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루라는 시간이 주어졌다는 사실 앞에서 기뻐합니다. 어떻게 유익하게 사용할까? 어떻게 아름답게 꾸밀까? 어떻게 즐겁게 나눌까? 생각하며 최선을 다합니다. 하루라는 개념을 아는 사람은 이미 성인입니다. 그 사람은 1년이라는 개념으로 사는 사람보다 365배 값지게 살아갑니다. 건강도 하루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행복도 세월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있는 오늘 안에 있습니다. 둘째 날, 시작하는 용기.
꿈을 품고 시작하라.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용기 속에 당신의 천재성과 능력과 기적이 모두 숨어 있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
지혜는 용기 안에 있습니다. 용기가 없으면 어떤 천재성도 능력도 기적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꿈꾸던 일을 일단 시작하면 예상치 못했던 좋은 일들이 나타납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천재성에 놀랄 것입니다. 나에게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니, 나에게 이런 대인 관계 능력이 있다니. 꿈과 용기가 만나면 큰일을 합니다. 예기치 않은 열정이 일어나고 지혜가 생기며 끈기를 발휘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설마 내가 어떻게 하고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내 안에는 자신도 모르는 놀라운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 셋째 날, 나부터 한마음.
100명의 사람이 함께 사는데 각자가 나머지 사람들을 보살핀다면 그것이 바로 한마음이다. 인디언 격언.
한 사람의 마음이 밖으로 퍼져나갈 때 모두의 삶이 빛납니다. 나 한 사람이 99사람으로부터 사랑받고 보호받기보다 내가 먼저 99사람을 사랑하기로 마음먹으면 내가 속한 그룹 전체의 삶이 바로 달라집니다. 한 마음이란 이런 마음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나부터 먼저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고 그들을 보호하며 사랑하기로 마음먹는 것이 한마음의 출발점입니다. 나부터라고 마음먹으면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한마음이 됩니다.
넷째 날, 고요한 성소.
우리 내면에는 언제든지 들어가서 자신을 회복할 수 있는 고요한 성소가 있다. 헤르만 헤세.
우리 내면에는 아주 넓고 깊고 고요한 성소가 있습니다. 아무리 속이 좁아 보이는 사람도 그런 내면의 성소가 있습니다. 그곳은 나의 모든 생각을 받아들이고 다듬고 추스릅니다. 어떤 아픔과 갈등도 잠재웁니다. 무엇보다 지친 영혼을 쉬게 합니다. 내 잘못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용서하고 나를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그렇게 나를 회복시켜 다시 삶의 현장으로 달려가게 합니다. 누구에게든 그런 성소가 있습니다. 그곳을 자주 방문하십시오. 다섯째 날, 신의 선물.
소명은 성취해야 할 목표가 아니라 주어지는 선물이다. 파커 파머.
우리는 자신의 의지로 무언가를 만들려고 합니다. 인생 역시 어떤 목표를 정해 노력과 신념으로 이루려고 합니다. 과연 생각대로 될까요? 과연 행복할까요? 나는 그것을 어렵게도 보고 괴롭게도 봅니다. 인간의 의지란 언제나 불안하고 신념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이를 소명으로 보면 어떨까요? 내가 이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신이 나에게 보내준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선물은 내가 고르지 못합니다. 주는 대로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을 하든지 나만의 일이 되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내 능력의 한계와 미래에 대한 의심도 사라집니다. 신이 준 선물에 감사하며 날마다 행복하게 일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섯째 날, 날마다 새롭게.
사랑은 나이를 먹지 않는다. 언제나 자신을 새롭게 만들기 때문이다. 블레즈 파스칼.
사랑은 시간을 거스르는 힘이 있습니다. 사랑하면 아침마다 떠오르는 해가 유난히 반짝이고 해마다 찾아오는 봄이 다르며 늘 보던 사물이 달라 보이고 곁에 있는 사람이 늘 새롭게 보입니다. 사랑은 때마다 기적을 일으키고 날마다 새로운 날을 맞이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면 나이와 세월을 잊어버립니다. 이것이 사랑의 기쁨입니다. 일곱째 날, 배를 운항하는 법. 나는 폭풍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배를 운항하는 법을 배우는 중이기 때문이다. 헬렌 켈러.
우리는 순풍을 좋아합니다. 인생이라는 바다를 순풍으로 항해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에는 순풍보다 역풍이 더 많이 일어납니다. 이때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우리가 타고 가는 인생이라는 배는 역풍과 폭풍우를 견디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폭풍우를 만나도 놀라지 말고 당당하게 맞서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삶이라는 바다의 항해 기술을 익힙니다. 1959년 추석 사라호 태풍 때 남해의 한 여객선은 항구로 피하지 않고 오히려 태풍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노련한 선장이 배를 믿고 태풍과 정면 대결한 것입니다. 다른 배는 대부분 항구에서 부서졌지만 그 여객선만은 파도를 넘고 바람을 견뎌 파선을 막았습니다.